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, 자, E, F, A, E, C, F 이거 무슨 삼각형 아니야?
평사.
평행사변형이에요. 왜 평행사변형이냐 이거? 왜 평행사변형? 아까 뭐 잠깐 얘기해줬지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직각이죠. 직각이 마주보는 변 대변이 서로 길이가 같지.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그냥 얘랑 얘랑 엇각이지. 요렇게 알에이치 에이지 벌써. 그럼 길이 같아 안 같아? 그럼 길이 같잖아 얘랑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이해 갔어요? 그 다음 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대변이니까 서로 길이 같겠죠. 이해 가요? 이해 가세요? 자, 그 다음 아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서로 어떻게 합동이라 그랬나?
네.
맞아요? 여기 노란색 삼각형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라 그랬잖아. 그럼 대응변으로 이 변하고 이 변하고 같아 안 같아?
같아.
어, 같겠지. 나머지 엇각이잖아.
네.
그럼 이 빨간색도 뭐야? 합동이 되겠지. 그렇다는 것은 대변의 길이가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다는 얘기잖아. 그럼 평사가 나오는 거지. 이런 것 등을 잘할 줄 알아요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야. 에이에프랑 이씨랑 같대. 에이에프랑 이씨랑 같대. 같아 안 같아?
같아.
같죠? 그냥 에이에프랑 이씨랑 평행이래. 평행? 맞죠? 그 다음 에이이랑 디에프. 에이이랑 디에프랑 길이 같대. 맞아 안 맞아? 에이이랑 디에프 다르죠?
달라요.
아니 모르죠 정확하게. 정확하게는 다르다가 아니라 모르는 거지. 이거 어떻게 알아? A랑 E, 저 이에프랑 같은 거. A, E, A부터 E? A부터 E랑 D부터 F까지 길이 같은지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리고 더군다나 이거의 대응변은 어디요? 여기잖아, 여기, 여기. 예. 합동 조건에 따라. 밑에 게 아니라. 이해 갔어요?
네.
그 다음 각 이에이에프랑 각 이에이에프랑 이에이에프 이 각이랑 에프씨이 각이랑 대응각이죠?
네.
서로 같죠? 삼각형 에이비이랑 삼각형 에이비이랑 그 다음에 씨디에프 얘 뭐예요?
합동.
합동이 된다 이거지. 이해가세요?